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부 정책이 출구를 마련해 주고 있죠. 내년 오월까지 중과세가 어떻게 되죠? 중과세 면제죠. 그러면 일반과세로 한다는 거니까 그때가 기회일 것 같아요. 일단 기회인데, 물론 이 중에서 다주택자들도 똘똘한 한 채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가장 큰 세금 부담이 된다면 이번에 팔아야 되는 거겠죠. 반대로 얘기하면 어쨌든 다주택자는 지금 추가적인 구매를 하는 거는 지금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있고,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그 제도를 많이 완화시켜준 걸 적극 활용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타이밍은 다주택자들이 지금보다는 내년 이후를 좀 관망할 필요가 있어요. 현실적으로 볼 때. 근데 무주택자는 또 약간 생각을 달리 해보셔야 될 게, 지금 무주택자들이 처음 집 산 사람들 뭐 그 젊은 층에 대해서는 엘티브이도 대폭 완화시켰죠. 그리고 대출도 많이 늘려주기도 하고. 근데 이게 시장이 뜨거우면 이제 이게 또 다시 없어질 것 같아요, 다. 그러니까 지금 그런 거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어차피 지금 보면은 단기적으로 일, 이 년 내에는 지금 시장인 이, 이 분위기를 이어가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물가서부터 금리라든지 이게 안정화된다면 다시 빠르면은 내후년서부터는 회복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게 V자 반등이 될지 그건 저는 이제 그렇게 희망합니다만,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무주택자들은 이참에 좋은 조건이 있는 것들은 과감하게 도전하시라. 그러니까 청약을 해도 좋고요. 아니면은 급매물도 좋은데, 지금이 정부 정책에서 무주택자들한테는 대출 규제도 많이 완화시키고 있어요. 물론 금리 부담은 좀 있습니다만 그래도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을 때 좀 하려는데, 그 타이밍은 이제 아무래도 올해보다는 내년 상반기가 아마 그때 절정을 발할 것 같아요. 그때 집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막 이제 막 사고팔고 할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해서 내년 상반기 아주 그냥 의외로 거래가 늘어날 수 있어요. 내년 상반기 때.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많이 눈치를 보는 거니까. 음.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지역적으로 볼 때는 뭐 서울을 제외한 곳은 공급이 적지 않습니다. 수도권이라고 해도 서울을 빼면은 경기 인천권 같은 경우는 집이 부족하지 않아요. 남아요. 엄밀히 얘기하면. 서울만 부족한 거예요. 예년 평균 보통 보면은 오만 세대가 입주해야 되는데 어, 여태껏 내년까지, 내후년까지는 아마 이만 세대를 넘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도 서둘러서 지금 대책을 계속 공급 대책을 내놔서 집값 잡겠다고 했는데 어떻게 고금리가 오면서 알아서 잡혔어요, 지금. 지금 같을 땐 당연히 지방이라든지 갭이 지금 많이 더 이게 줄어들 거예요, 갭 차이가. 특히 지방권을 가면 역전세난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 우리가 매매가 시 전세가 역전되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는 지역들이 많이 늘 거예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갭 투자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이게 갭이 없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아파트를 팔려면 돈을 얹혀줘요. 왜? 그걸 가지고 가는 순간 세금 폭탄을 맞으니까 돈을 얹혀서 내가 얼마를 천만 원, 일억 원을 줄 테니까 이 집을 가져가세요 이래요. 그럼 그걸 받아가요, 사람이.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특이한 지역들은 기본적으로 수요는 없는데 공급은 쏟아내는 지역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파트든 뭐든 공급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공급 물량이 쏟아지는 곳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정부가 지금 집값 잡는 거 공급을 통해 잡겠다는 얘기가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지방권은 지금 공급이 적으니까 좀 더 서울의 눈치를 보겠죠. 예. 서울에서도 지금 강북권의 일부 지역들이 좀 올랐던 곳들이 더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강남은 상대적으로 덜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이지만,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분당 같은 데는 거의 가격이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슈가 많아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봤을 때 이제 중소형하고 대형이라는 이제 면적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제가 이제 이거를 늘상 말씀드리는데 저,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앞으로 지금 현재, 현재 인구 출산율이 우리가 영 점대로 가 있죠. 원래 정상적으로 인구가 대체되려면 현재 인구 오천만 유지하려면 이 점 일인가 나와야 된대요. 이가 넘어야 되는데 지금 영 점대로 내려왔어요. 일도 아니고 세계 최저 수준이에요. 그러면 뭐냐면은 결국은 인구는 줄어드는데 고령화는 더 늘어나겠죠. 수명은 더 오래 살아야 되잖아요. 살고 싶지 않아도 오래 살잖아요. 지금은 그런 시대가 됐고요. 그런데는 이런 상황에서는 나이 든 사람이든 젊은 사람이든 어떤 생각을 하냐? 오히려 중심지로 몰려오려고 하는 현상이 있어요. 이미 선진국들이 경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항상 명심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면적당 비싼 집이 있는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아시죠? 조그만 방 한 월세 뭐 한두 평짜리가 뭐 몇백만 원하고 집값이 몇십억 한다는 홍콩 아닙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 기본적으로 인구가 몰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쪽에 도시는 작은데, 마찬가지로 선진국화 될수록 어떻게 되죠? 도시 집중화가 더 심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이거는 뭐 괜히 뭐 인구가 앞으로 줄니까 도시도 줄고 뭐 이런 얘기하고는 다른 얘기예요. 절대. 그래서 서울 집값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오르면 올랐지. 어쨌든 그렇다. 그러면 서울에 집이 많이 공급돼야만 이게 해소되는데, 결국 그 말은 뭐냐면 상대적으로 도시에 있는 집값들은 더 앞으로도 오를 거고 상대적으로 큰 평형 때는 점점 점점 인기가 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간혹 이런 말이 있어요. 언론에서. 저는 별로 그 말과 동의하지 않는데, 어, 지금 너무 중소형 평형, 소형 평형이 너무 많아서 다시 대형의 시대가 온다. 저는 이거는 인구나 산업이나 도시 성장 구조 이런 거를 생각 안 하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일시적으로 올 수 있죠. 사람이 갑자기 이제 큰 평수 잠깐 살아보고 싶거나 아니면은 큰 평수 집을, 새 집을 사고 싶을 때, 근데 그건 일시적인 거예요. 대세 흐름은 작은 평형으로 합니다. 선진국들 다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앞으로도 갑자기 어 이제는 이제 새로운 세상이 오는 거야, 다시 큰 평형으로 간다. 이거는 더 어렵습니다. 경제가 더 성장하고 국가가 더 부해, 부해준다고 해서 개인들의 빈, 빈부차는 더 벌어질 수 있기 오히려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죠? 큰 평형이 점점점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비싸지니까 도시에서는. 그 큰 평형 살려면 지방 가면 돼요. 왜죠? 빈집 많아요. 이제 빈집에서 그냥 준대요, 집을. 거기서 사시면 돼요, 혼자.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현실은. 그러니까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게 집은 downsizing화가 더 강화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더 평단가로 지금도 이미 비싸지고 있고 비싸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왜? 인구나 이런 구조나 고령화가 개선되지 않느냐. 바뀌지 않잖아, 이 추세는. 네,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상가하고 빌, 상가 빌딩 얘기하는데, 우선은 첫 번째는 서울에 있는 상가라고는 구분 상가를 만약에 사시게 된다면 서울의 중심부 강남이든 아니면 종로든 도심부에 사시면 못해도 거의 이십억 가까이 줘야 돼요. 좀 쓸만한 상가 얘기예요. 어디 저 주택가에 있는 상가 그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사는 거 자체가. 그건 안 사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러면 결국은 구분 상가라고 말하는 우린 저런 상가는 중심부의 초역세권의 번화한 곳에 있어야만 그게 통용, 통화, 예, 이게 통용되는 거지. 그게 만약에 좀 가격 싸다고 외진데 있고 뭐, 뭐 위에 층에 뭐 칠, 팔 층짜리 구분상가 이런 건 메리트가 없어요. 상가는 무조건 일 층 아니면 이 층인데 일 층이 메인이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상권이 좋으면서도 좋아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단 제가 얘기했죠. 이십억 이상 가는데 실제로 수익률 보면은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넘기도 쉽지 않고요, 서울은. 그럼 대출금리도 커버가 안 되잖아요, 지금은요. 그래서 그거는 좀 잘, 지금 같은 고금리 시대는 조금 약간 좀 안 맞긴 해요. 그 이상 임대료가 나와야 되는데 임대료가 그렇게 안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팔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안 팔거든요. 예전에 기억이 있기 때문에 비싸게 거래해서. 그러면 어렵단 말이에요. 임대 수익이 안 나와요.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서 오 퍼센트로 막아버렸잖아요. 그래서 인상도 안 되잖아요, 임차인의 임대료도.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어쨌든 상가 살 땐 그렇다. 특히 분양받을 때는 더더욱이나 상권 형성까지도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신도시 생기는데 분양상가 들어간 건 리스크 엄청 큰 겁니다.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 꼬마 빌딩 어떠냐? 꼬마 빌딩이라는 게 지금 기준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예전하고 약간 달라졌지만 오 층 이하에 오십억 이하예요. 이제 예전에는 오 층 이하에 삼십억 이하 이렇게만 이제 불과 몇 년 사는데 이제 너무 올라가지고 서울에서는 삼십억 이하짜리가 없어요, 빌딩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십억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임대 수익률 보니까 서울 평균 삼 퍼센트 넘으면은 대단한 거예요. 사 퍼센트대 대출이자 내면은 남는 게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꼬마 빌딩을 찾는 이유는 뭐냐면은 아시다시피 뭐죠? 가격 상승 기대감이에요. 왜? 꼬마 빌딩이랑 상가 빌딩은 대지가 있잖아요. 자기 땅이잖아요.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분상가라는 상가는 금액이 좀 작지만은 내가 임대가 안정적으로 가고 임차인이 거의 뭐 스타벅스급이나 아니면 병의원 약국급 아니면은 사실 임대도 좀 걱정되는데 그네들 정도 되면은 한 사 퍼센트 이상 수익률 보고 들어가셔야 되고, 그렇지 않다면은 아까 했듯이 임대 수익이 좀 떨어지더라도 내 단독 건물을 사가지고 대신 걔도 뭐 여러 가지 뭐 위치라든지 상권, 역세권 이런 건 따져봐야 되겠지만 그러면은 그게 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금액은 크지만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가격 상승을 기대하시면은 통건물 가시는 거 맞습니다. 분양상가가 이십 년 전에 제가 아시는 분이 그게 분양상가를 십억대 산 게 지금도 십억대입니다. 이십 년 후도. 그게 압구정 현대아파트는 삼억짜리 지금 팔십억, 육십억 됐어요. 근데 지금 상가는 육억짜리가 지금도 육억이에요. 이십 년 뒤에도. 그런 거 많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오피스텔 얘기도 나오는데 오피스텔도 또 많이 사잖아요. 제가 오피스텔 언급을 좀 해드리는데 오피스텔은 이제 뭐 어떤 게 이제 조심해야 되냐면 공급이에요. 어느 날 월세를 백만 원 받고 있고 잘 했다 생각하는데 갑자기 어느 날 옆집에 그냥 육 개월, 일 년 만에 건물 하나 뚝 올라와요. 오피스텔이래요. 그러면 이 임차인이 일로 옮길 확률이 높잖아요, 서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공실 생기고 임대료가 뚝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피스텔은 인허가가 상대적으로 쉽기 때문에 아파트처럼 요구 조건이 까다롭지 않아요. 그러면 뭐죠? 공급이 쉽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그 짜투리 땅으로도 가능하잖아요. 대지 삼백 평만 지으면 오피스텔 지을 수 있거든요. 아파트는 삼천 평, 삼만 평 있어야 지잖아요. 그 차이예요. 그래서 서울의 오피스텔은 공급이 쉬워도 아파트 공급은 어려워요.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뭐냐? 공급 때문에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초단기로 투자했다가 빠져나오시는 분이 성공하고 오래 가질수록 망가지는 분위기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피스텔 마찬가지로 그것도 접근하기는 쉽지만 조심해야 될 게 그런 건 있어요. 그 다음에 역, 초역세권으로 가야 돼요. 역세권도 아니고 아주 가까워야 돼요. 전철역. 배후지로 뭐 회사라든지 이런 게 많은 지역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끝으로 이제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토지는 뭐 우리가 지금도 간혹가다 이제 그 토지에 대해서 이제 매각을 해달라부터 이런 분도 있고, 반대로 이제 투자하려는데 좋은 데 없냐 이러는데, 기본적으로 토지를 사가지고 단기적으로 뭔가 차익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십 년, 삼십 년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냥 토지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로 사고 팔 수 있을 때가 있었죠, 과거에. 뭐가 있었죠? 저기 남북 간 분위기 좋을 때 그 판문점 근처에다가 한때 뭐 땅이 제가 알기로 제가 아는 지인이 그거를 뭐 일억 샀더니 뭐 십억이 됐다고 그때 한 적이 있었어요. 뭐 남북 교류하고 막 분위기 엄청 좋았잖아, 왔다 갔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얼마 뒤에 일억 해서 십억 됐다고 이제 막 너무 그분이 들떠 있었는데, 그 다음에 몇 달 뒤에는 지금 망했다고 하는데, 그 왜냐면 그 다음에 바로 북한에서 대, 뭐 미사일 쏘고 몇 번 쏘니까 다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까 토지는 어떤 트렌드를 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심하셔야 돼요. 쉽게 얘기하면은 잘못 들어가면은 토지는 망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 토지는 일반인들보다는 그걸 해서 많이 아는 그 지역을 잘 알고 그거를 내가 나중에 어떻게 그게 개발할 수 있을지까지 연구하는 그런 사람들 아니면은 토지 접근하는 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항상 쉽게 특히 개발이 되지 않는 토지는 조심하는데, 여기서 더더욱이나 조심해야 될 건 뭔지 아시죠? 가장 많이 얼마 전에 뉴스에도 뭐, 뭐 이런 말 뭐 연예인 누구의 아버지가 기획부동산에서 수십억 날렸다는데 그 유명한 가수 걸그룹이 있거든요. 그 이제 그게 왜 나왔냐면 기획부동산 사기당한 거예요. 기획부동산 사기는 개발한다고 이슈 했는데 사실 개발이 안 되는 보존, 보존 이런 들어가면 끝, 끝장입니다. <laughs> 개발 안 되는데요. 근데 그걸 가지고 개발한다고 이렇게 사기쳐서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기획부동산 같은 데서처럼 먼저 연락 오는 데는 투자하시면 안 돼요. 절대 토지는. 연, 먼저 연락 오는 건 하여튼 그거는 하시면 안 돼요. 내가 찾아가서 찾는 거 말고는. 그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에 맞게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시대에서는 제가 아까 뭐 몇 가지 특, 뭐 트렌드를 말씀드렸고, 우리 아파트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말씀드리는데, 여하튼 지금은 우리가 어, 눈여겨볼 정책 중에 하나는 일기, 일기 신도시 특별법, 재건축 특별법에 관해서는 꼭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그거는, 그거는 아주 핫한 게 될 수 있습니다.